영상만 보셔도 레시피가 뚝뚝뚝 떨어지는, 안녕하십니까. 주 칠 일 일하는 달밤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브릭 오렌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오늘 지금 오셨던 고객님은 전에도 브릭 오렌지를 하셨던 분인데 이번에 방문하시면서 뿌리 탈색을 진행을 하고 다시 한번 브릭 오렌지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좀 레벨이 다운되는 지금 명도를 들어갈 건데, 이런 경우에 뿌리 탈색하고 바로 진행을 하게 되면 뿌리 쪽은 탈색을 새롭게 진행하다 보니까 색깔이 약간 동동 뜨는 느낌이 있어요. 그거를 한 번에 잡아줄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우선 뿌리 탈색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메인이 돼야 될 구오알, 구오알을 단독으로 쓰게 되면은 뿌리가 동동 뜰 수 있는데 그거를 칠 엔비로 눌러주고요. 그리고 오렌지의 색감을 살리기 위해서 염기성 오렌지를 추가로 아주 소량 조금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겔산화제를 활용을 해서 일 대 일 점 오 비율로 샴푸대에 눕혀놓고 위에서 부어주시면 오늘 마지막 영상처럼 깔끔한 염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만날게요. 달밤 김사부였습니다.